자, 여러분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탕수육 라면.
저는 거폭입니다. <laughs> 요는 공구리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임마, 아나나 이 뭐고? 감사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해야지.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거는 그거 뭐냐, 라면에 들어갈 거를 그냥 하는 건가?
양념장입니다.
예.
이번에는.
음. 양념장?
예.
그냥 스프 쓰는 게 아니라?
스프랑 또 달라요.
아, 진짜요?
예.
오.
그만 눈빛 조금 옛날 같았는데.
어? 아니?
이야, 오.
집중 중이라 그렇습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어, 빠르게 해야 되니까. 어.
죄송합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오케이. 오, 역시. 어, 바뀌니까 얼마나 좋아, 진짜.
오.
어? 야, 사람 자체가 달라졌어, 진짜. 나 아까 처음에 저렇게 그 뭐냐, 입 가리고 들어왔을 때 누군지 몰랐어.
아, 진짜 못 알아봤어요.
어, 나 진짜 몰랐어. 나 그래서 나 진짜 거포 형님 설마 상만님이라는 분을 여기서 데리고 오나 이래가지고 와, 거포 형님 이거 안 되겠네 이 생각했어, 진짜로. 어.
저도 솔직히 말해서 공구리한테 얘기했을 때 이건 도박이다.
왜?
어, 네가 나갔을 때 못하면 나까지 큰일 나니까 같이 힘내서 한번 해보자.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목숨 걸자 이 방송에. 그래가지고 예, 어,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이제 수염에 아무래도 예, 이 수염 여러분 잘 못 깎거든요, 사람들.
어. 어, 수염에, 어, 진짜 그거 했어. 맞죠, 맞아. 형 몇 년 기른 건데요?
얘는
나 육 년? 오 년? 오 년, 육 년?
와, 그니까.
어,
그거를 이제 하, 하, 하루 만에 이렇게 깎아버리니까. 음.
근데 잘랐던 적도 있잖아요.
그거는 삑사리 나다가 한번 밀었던 걸 마음을 먹고 진짜 잘랐던 건
아, 예.
어.
처음이죠.
예. 이거보다 더 들어갑니까, 양파가?
충분합니다.
아, 진짜 많이 들어가네, 양파.
오, 오.
오, 씨.
좀 일부러. 이야.
양파 엄청 많이 들어가네.
이건 양념장 할 거?
박상민.
파도, 파도 써야 되나?
예.
예.
어, 양배추도 있고.
한번 씻어올까요?
어, 야.
세척입니다.
아, 세척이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아, 형님들 그리고 강식당에서 라면, 진라면 썼어? 진라면이 제일 좋나? 거기 저기 그 뭐냐 썼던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담을 비닐 같은 게 있을까?
예, 비닐요.
예.
준비하겠습니다.
아, 신라면 썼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그럼 가면서 신라면으로 바꿀게요, 형님들. 예. 아, 진라면 썼어? 아, 그래? 신인지 진인지 모르겠네. 아, 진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진으로 할게요, 그러면. 이거 그리고 카레도 있습니다. 예.
네, 카레 가루, 강한 가루 넣어요.
음.
어, 그 봉지가 커야 됩니까?
아, 이거 양파 담을 정도면 됩니다. 양파랑 양배추 담을 정도.
어, 오케이. 진, 진으로 할게요. 진으로 할게요, 여러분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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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칼이 잘 안
아, 진짜로?
찍히네.
그리고 봉지가 이거밖에 없습니다.
와, 이야, 여백의미.
아, 좋네. 어, 역시.
아니, 이거 종이 장, 그 장갑이라도 들고 올까요?
잠시만, 아니 이거 담아갈 그릇, 그 봉지 말하는 건가?
예.
예.
아, 자르면 되겠다.
아, 잠시만, 잠시만. 어?
아, 그러네. 그래, 싸면 되잖아.
어, 그런가? 어, 그러고, 아, 맞다. 형 본명이 뭐예요?
신민규입니다.
아, 진짜요?
그 전엔 뭐였어요?
예, 저, 저 신다운이었습니다. 지금 근데 제 이름을 그때 김구리라고 <laughs> 얘기했어요.
예. 아니, 그니까 난 김구리인 줄 알았어. 아, 진짜 형 이름 처음 알았어요 지금.
아,
아, 신민규 씨구나.
네.
아, 근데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진짜 존나 안 어울리네요, 신민규. <laughs> 왜 이렇게 안 어울리냐?
저 이름이 안 좋아가지고 한번 바꾼 거예요, 그것도.
아, 진짜로?
예, 예.
어, 바꾼 거구나.
사주가 너무 안 좋다 해서.
음, 아, 난 진짜 김구리인 줄 알았어. 어. 그리고 또 저기 그 뭐냐, 기뉴다 그 비행기 예약해줄 때 기뉴다인가 강은호인가, 강은호 적어가지고 그때 한번 못한 적도 있었는데, 아, 기, 그때도 못한 적도 있었고 존나 이상한 적 존나 많았어요. 그때 저기 그 뭐냐, 기뉴다 이름 기억 안 나가지고 어, 김유다라고 강은호가 적고, 아, 진짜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강은호는 이제 진짜 기뉴다 형이랑 안 친해가지고 김유다라 적고, 그 다음에 저기 내가 이제 강은호 이름을 강은호로 하고 적은 거야. 그래가지고 비행기 못 탔어 그거. 어. 아니, 김유다가 아니라 김유다. 김유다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 못 탔어. 강은호는 왜 그러냐고요? 강은호 본명이 아니에요. <laughs> 강은호 본명이 아니에요. 나도 강은호가 <laughs> 본명인 줄 알았는데 강은호가 본명이 아니더라고. 김민욱이야, 김민욱. 어.
아, 진짜 맛있다.
어, 강은호 본명 아니야. 난 당연히 이제 자연스럽게 저기 그 예약할 때 강은호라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 어. 김민욱이야, 김민욱. 음. 그 본명이 아니야. 나도 본명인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아, 예, 충분합니다.
음. 아니, 왜 강은호라고 했냐면 김민욱으로 안 하고, 이제 걔는 이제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제 에스엠 연습생이라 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좀 하다가 이제 연예인 된다는 마인드라서 이제 자기 본명을 안 쓴 거야. 근데 이제 하다 하다 보니까는 이제 연예인이 안 될 줄 알고 그냥 이제 포기를 한 거지. 그래서 이제 강은호로 시작한 거야. 어.
어, 이건 양배추가 좀 특이하네요.
이 사보 양배추인데 이거 원래 이거 사면 안 되는데, 왜냐면 다 바스라집니다 이게. 예, 그래서 이게 라면에 넣었을 때 어떻게 작용을 할지는
오.
무비스타님의 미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걸로도 만들어내야 되는 우리의, 예, 미션.
예.
와, 다 만들었어요. 일단 이게 라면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한 번 더 넣어야 됩니다.
여기서 일단은 다 만들어가서 라면을 바로 직접 끓여줄 거예요. 왜냐면 라면은 배달을 못하니까. 음.
제 이름은 뭔지 아십니까?
오, 잠시만. 아, 김영환이잖아. 아, 놀래라.
아,
아씨, 아, 아, 놀래라.
<laughs>
씨. 아, 김영환이잖아. 아, 깜짝 놀랐네.
김폭격 뭐
아, 씨. 아, 씨, 소름 돋을 뻔했네.
성공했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아까우니까.
아, 씨, 놀랬네. 어. 흥민이 본명요? 홍종현.
잠시만요.
홍종현.
어, 뒤에 기름, 기름, 기름.
예, 왜요?
타는 거 아닙니까?
아, 기름이 탑니까?
홍종현. 동글이 형이 또 까먹었다. 신민규?
예.
예.
아, 신민규? 어, 신민규래요. 신민규.
페북, 페북을 신태자 껐어요.
타는 거 아닙니까? 아, 형, 아,
어.
그럼 양념장 만들어야 되니까 후라이팬을 또 하나 더 들고 와야 되네.
어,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양념장?
예, 후라이팬 여기 있습니다.
아, 오케이.
블루스타만 하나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를 치워드릴게요. 이거 다 쓴 거예요, 형님?
네, 다 치워야 됩니다.
오케이.
분명할 통로. 고춧가루가 여기 있다.
블루스타를 들고 가야겠다. 갈 때마다.
음.
아, 아, 감사합니다.
채보미는 채보미 맞아요.
아, 진짜입니까?
응.
음.
나도 나도 아닌 줄 알았는데 채보미는 채보미 맞아요. 응. 오케이.
자, 이게 비율이 기름 일, 양파 일, 파 이, 파 이, 그리고 다진 마늘 일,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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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예, 일 대 일 대 일은 뭐 그냥 숟가락으로 해도 상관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일이 어느 정도죠?
가정용으로 쓰는 숟가락.
음.
그럼 만약에 이게 두 스푼이면 두 스푼, 두 스푼, 두 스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그걸 끓어오른 상태에서 고춧가루는 두 배, 카레가루도 두 배 이렇게 해주면은 완벽한 양념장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게 양념장.
예.
여러분들 이게 강식당 라면 어, 레시피예요, 여러분들.
레시피입니다. 예.
한번 해볼게요, 이거. 예.
아까 기름이 어디 갔죠? 저희.
아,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국자를 들고 레시, 레시피대로.
제가 들고 있습니다.
예.
음, 국자, 국자대로 딱 이렇게. 오케이. 진라면 이거 챙겨놓고.
국자, 국자 어떤 거?
와, 이야, 엄청나셨습니다. 예, 예, 국밥 만들 뻔했네.
그겁니까? 예, 알겠습니다.
<laughs> 엄청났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뭐 내일 또 한 번 더 하셔도 되겠네요. 집밥과 선생에서.
아니요. 준비해놨습니다. 어, 탑니다.
하나,
오.
하나.
국자 하나. 오.
하나.
오, 기름 하나.
하나.
어, 이런 거 원래 평소에 잘 안 알려주시던데
어, 그러니까.
예, 안 합니다.
정말 좋네요.
원래.
알려주시니까.
근데 이거 하나.
하나. 그러면 하나 더 합시다.
그건 한 개 반 정도 되던데.
하나 더 합시다.
양파 하나 더.
하나 더 합시다.
예, 양파 하나 더.
오케이.
여기 있는 거 다 쓰면 딱 두 개 나올 것 같네요.
오케이.
그러면 파도 여기서 하나 더.
응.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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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예, 그리고
오케이. 하나 더. 여기서.
예, 그러면 이게 기름이 이렇게 예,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하나 더. 어. 좀 더.
오, 일부러 헷갈리게 하시는 거죠?
왜냐면 안 깎았습니다. 아닙니다. 아까 왜냐면 야채를 안 깎아서 넣었기 때문에.
야, 그럼 둘, 둘, 둘이죠. 그리고 좀 더 들어갔고요.
예, 네. 자, 이렇게
이거는 왜 맞아?
와!
꺾어서 하나, 둘,
마늘 하나?
하나,
두, 둘이야?
둘이었습니다. 예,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기 때문에
둘.
아. 오, 마, 와, 이거 엄청 많이 들어가네.
맞습니까? 마늘이 이 정도가 들어간단 말입니까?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예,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뭐가 이렇게.
오,
야,
엄청 많이 들어가네.
안 알려주려고 헷갈리게 하는.
이거 라면 양념장 만드는 거예요. 라면 양념장, 여러분들. 예. 라면 양념장 만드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저기 가방에다가 그거 뭐냐, 준비물들 챙겨 놓을게요.
어떤 가방이요?
아니, 그 뭐냐.
아, 그 제가 챙기겠습니다.
예?
네가 없으면 안 돼요, 여기는. 와, 근데 얘가 없으니까 요 엄청 비어버리네. 아, 근데 확실히 마늘 이 정도 맞습니까?
예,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었어요.
저도 요리를 좀 했던 사람인데.
이게
이거에 고춧가루 들어가겠지?
당연하지. 들고도 갈 수 있잖아. 내 집에 있잖아.
아, 아, 그러네.
어. 아, 예, 공굴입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니 깔끔하다. 어디 공부하는 사람 같다.
응.
<laughs> 감사합니다.
어, 잠깐, 목, 목소리 좀, 어, 잠깐만요.
어,
오, 오, 오,
아, 지파크를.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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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박. 아우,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괜찮아.
걱정하지 마. 잘 닦입니다, 지파크.
아,
아, 예? 아, 잘 닦인다고요?
예, 흘렸을 때도 뭐 생각을 좀 했다던데.
아.
예.
이게 두 배면 안 뻑뻑하려나 걱정이 좀 되네요.
왜 갑자기 지금 걱정을 하시죠?
그러니까 넣기 전에 걱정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레시피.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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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춧가루가 고춧가루가
아, 예, 예. 와, 근데 너무 맵다. 와, 왜 이렇게 매워?
맵습니다. 예.
어.
맵기 좀 날리고 시작.
아니야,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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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괜찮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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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씨.
고춧가루는 맵.
이게 두 배인데 그럼 총 네 번을 넣어야 되는데 너무 많아 보이는데 그러면.
와, 고...
야.
아, 얘네 색깔이 안 나네.
아. 와, 매워.
아, 가자.
아.
뭐하는 거니? 이불이잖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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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양파 때문에, 양파 때문에.
어.
어, 어, 매워.
야.
와.
아.
아, 나도 맛있다.
마늘 내가 봐도 영 점 오였던 것 같던데 라고 하는데?
제가 아까 레시피 봤을 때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돼 있었습니다.
야, 유튜브 또 찾겠는데. 야, 안 되겠다, 이래야겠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마늘이 이리 많이 들어간다고.
두 번.
와,
와, 이건 뭐야? 이것도 두, 딱 두 개?
이거 평생 먹을 양 아닙니까? <laughs> 평생 먹을 양인 것 같은데. 보통 이거 하나 사면 여러분들 많이 쓰거든요. 야, 기대됩니다.
이거 맛있으면은 나중에 라면에 또 넣어 드시라고.
어. 어, 근데 잠시만. 이거 넣으니까 확 달라진다. 냄새. 와, 그전에는 진짜 맡을 수도 없는 냄새였는데.
음.
어. 아, 또 맵다. 아, 씨.
야, 이 새끼야.
아, 아.
<laughs> 어, 지금 카레 가루는 얼마나 들어간 거죠?
카레가루도 고춧가루랑 똑같은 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어,
너무 뜨겁게. 음.
어,
너 엄청 맵지 않아요, 형님?
한번, 한번 먹어볼까요, 이걸?
맞죠?
예, 좀 많이 매워요.
어, 어, 진짜 엄청 맵다.
근데 저 설마 고춧가루가 청양고춧가루는 아니겠죠?
냄새 나. 언제?
<laughs> 어, 좋은데 근데?
어.
냄새 좋은데?
냄새는 되게 좋습니다.
아, 인상 쓰지 말랬잖아요, 맛볼 때. 어, 오바.
네.
시작?
와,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새콤, 그러니까 간은 안 되어 있지만 짭짤한 맛은 없지만 새콤함과 깔끔한 매콤함이 세 개가 동시에.
새콤함이 느껴진다고요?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새콤함이 나오는 거죠?
어, 줘보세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줘보세요, 이거. 난 맛없으면 맛없다 한다, 그냥. 어?
맛있죠? 진짜.
맛있는데? 아니, 그거 뭐냐, 냄새랑은 완전히 다른데?
아, 맵다.
아, 근데 끝에 맵다.
네, 네.
내가 봤을 때 이거 마늘 영 점 오 맞는 것 같아. 어.
마늘 센데?
어, 마늘, <laughs> 마늘 좀 세다.
야, 마늘인데?
어.
야, 이 지금 와서 이 마지막에 잘해야 된다니까. 틀렸으면 틀렸다 얘기해.
틀렸네요.
틀렸어요.
영 점 오 같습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영 점 오인 것 같습니다.
오, 빠른 인정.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그럼 여기서 물을 좀 더 넣는 거죠.
음.
물?
네, 별론가요?
말입니까? 물, 물, 뭐.
아니, <laughs> 협박하는 게 아니라 어떨까요? 라고 물어본 거야. 어떨까요? 아, 일 맞대. 일 맞대. 음. 마늘 일 맞대.
어디요? 아.
이, 이거 이렇게 가자 그러면.
예.
아, 근데 이거 뭐 괜찮아. 어, 근데 어, 속이 왜 이렇게 아프냐?
아니 근데 이거 이것도 나눠주죠. 좀 담아가지고. <laughs> 이거 <laughs> 어 이것도 나눠주면서 여러분들.
이거 이거 내리고 그러면 뜨겁습니다.
아, 근데 이게 양념장이니까.
안 뜨겁나?
뜨겁습니다. 아, 내려놓고 탕수육을 이제 해야 되니까 기름 아까 전에 이거 올라갔던 거 다시 내려갔을 것 같아.
어, 오케이. 그러면 저거 다 챙겨놓을까요? 양념장?
네.
예.
오케이.
저거 이따가 싸고,
아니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될까요?
저거 싸고 이제 저희는 이거만 해서 저기 가서 배달을 가면 됩니다.
예.
아, 오케이. 그럼 이거 챙겨놓읍시다.
번호만 챙기면 되잖아요.
예.
어.
냄비는 어차피 집에 다 있겠죠. 각자 집에.
어, 어, 눈 아파. 어. 어. 한 개 만들어 먹고 가자고요? 아, 근데 가서 먹자. 왜냐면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어.
응, 맞아. 양념장에 거기 스프가 또 들어갑니다.
아, 진짜로?
스프가 또 들어, 라면 스프를 넣고 양념장을 넣고 물이 칠백 밀리리터였습니다.
음. 음.
제 기억에는 원래 기존 오백 밀리리터에서 아까 탕수육, 아, 예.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탕수육 여기 있어. 이거 좋은 탕수육입니까, 이거?
근데 홍대 초마는 되게 유명한 중국집이긴 한데.
아, 진짜로? 음.
오!
어, 뭐야? 어? 어, 이, 이 개청결인데?
탕, 탕수육 소스 핵창년인데?
어?
근데 뭐 인당 한 세네 개씩이면 되지 않을까? 라면인데.
어, 그런가? 어. 음, 개청결이긴 하네. 이거 얼마야 이래가지고? 기다려봐. 와, 이거 이렇게 큰 여기에서 이렇게 조그만 게 나올 줄 몰랐네.
봉지를 샀더니 탕수육이 따라왔네.
잠시만.
<laughs> 이거 뭔가
<laughs> 가대 아, 야, 훌륭한 예 회사죠.
이거 얼마야? 와, 씨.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살 바에 차라리 그냥 탕수육을 주문한 게 더 쌌을 것 같아.
예.
어.
어, 됐다.
오, 됐어요? 오케이. 한번.
아, 이게 기름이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볼 때는 파나 양파 같은 거 하나 던져주면은 들어갔다 싹 올라오네요.
예. 아, 그러면 딱 볼 수 있구나. 어.
오, 역시.
어, good.
오, 좋아.
Good. 탕수육은 진짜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다. 어. 어, 근데 좀 약간 이런 말 하겠는데, 예.
조금 내려갔네요. 예, 온도가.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올라 바로 올라옵니다. 이게 지금 이게 기포가 생기면서 바로 올라왔는데.
아, 그래요? 어.
아니요, 거기까지 하세요.
예.
예. 아, 어, 그렇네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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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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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올라온 거 맞죠?
네.
안, 아예 안 올라왔습니다.
어, 어, 어.
예.
기포 나오고 뭐 거의 과학자네. <laughs> 오만 거 다 나오네. 이제 올라온 게네요.
이게 한 개, 이게 한 개예요.
아, 블루스타가.
예.
블루스타에. <laughs>
음.
이게 왜냐면 이게 딱 넣었을 때 이 소리가 안 나가지고.
해야 되는데. 예.
이제 너 이제 날라나?
아, 크네요.
오, 크다.
이제 날라나? 한번 넣어볼까요? 지금 안 됐어요? 어?
이게 브루스타의 한계입니다, 진짜.
아, 아. 화력이 약해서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익는 거는 똑같잖아요.
네.
어. 오케이, 좋았어. 아, 센 불에 딱 해가지고 샥 하면 좋았을 텐데. 어. 어, 어, 그치, 그치.
거품 끓으면서
화력이, 어, 화력이 좀 약하긴 하네.
그것도 좀 준비를 할까요?
예?
그거 뭐 얼마 안 하는데.
<laughs> 아니요, 괜찮습.
할 <laughs> 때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가스 연결해가지고 막, 막 올라오게.
예. 어허. 오케이. 어, 다 됐다.
<clears throat> 달라붙지는 않을 것 같네요. 이거는 저게 없으니까.
오케이. 이거는 한 몇 분 정도 튀기면 됩니까?
올라오면 튀기면 되는데 지금 이쪽에 노릇노릇하게 올라온 부분은 지금 거의 다 익어가는 거고.
어, 어, 진짜요?
예, 지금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예, 여기랑 여기랑.
음, 오케이. 그러면은 야방 바로 출발하게끔 형님 그거 뭐냐, 야방 바로 키시죠, 형님.
어?
이거 근데 조금 식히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왜냐면 어디 넣을 데가 없으니까 지금 녹아버릴 수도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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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으니까. 그 기름 좀 빼고 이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넣을 데가 없다고? 도시락 같은 데 넣으면 안 되나?
녹아내리지 않을까요?
아, 녹아내린다고? 음.
잠깐만요.
통에다가 하면 되지 않나?
이것 좀 제발 안 하면 안 됩니까? 예.
아니, 아니 개인의 자유까지 뺏어.
아,
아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건
아, 예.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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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인의 자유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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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잠깐만. 서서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개인의 자유.
분명히 어제 잡아달라 했습니다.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니, 왜냐면 눅눅해질까봐. 왜냐면 탕수육은 눅눅해지면 진짜 형님 찍먹이에요, 부먹이에요?
저는 찍먹입니다.
어, 그니까 찍먹이면 잘 알 거 아니야. 눅눅해지면 탕수육은 그게 아니니까 바로 이제 딱 해가지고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게 기름을 안 빼면은 더 눅눅해지더라고요.
음.
예.
아, 야,
기름을 충분히 빼줘야지.
어, 소신발언.
음,
예, 이건 진짜 소신발언이었습니다.
오케이.
중국, 중국집에서 근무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은 예.
잠깐 접시 하나를 들어놔야, 덜어놔야 돼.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키친타올 같은 거 없지요?
키친타올 있어요.
아, 있습니까? 그걸 왜, 씨. 아까 삼겹살 구울 때도 얘기 좀 해주시.
<clears throat>
오. 키친타올 거기 있습니까?
없어요.
잠깐, 꾸리야. 절대 다 자리를 비우는 현상 일어나면 안 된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오케이.
우리 비제이다.
여기 여기에다가 딱 담아가면 되겠다.
오, 그럼 기름 빼야 된다. 이거 밑에다가 해서. 그러네요.
어, 여기에다가 딱 담아가면 되잖아. 일단 흥민이 집부터 가는 게 낫겠죠, 형님?
그렇죠.
오케이.
좀 이제 건져야 되겠다.
어, 퓨마님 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홉 개 고맙습니다.
아, 고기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 방송 집중 진짜 잘 되네요.
형님, 그러면은 저기 그 뭐냐, 야외 방송 켜주시죠, 형님.
예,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형님들 갈 때는 그 뭐냐, 배달 방송은 거포 형님 방송으로 넘어갈게요, 형님들. 예. 좀 수고스럽더라도 한 번씩만 넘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우리 또 퓨마니 또 백 개 고맙습니다.
아, 백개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또 퓨마니 또 백 개 고맙습니다. 그리고 내일 테니스 중계 원래 하는 건데 내일 제가 미팅이, 중요한 미팅이 잡혀가지고 제가 제일 내일 미팅을 가야 돼요, 여러분들. 서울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내일 어쩔 수 없이 휴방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예. 좀 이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테니스 중계 같이 보려고 피피티도 준비했는데, 예. 아, 사 대 사 미팅이 아니라요. 예. 사 대, 사 대 사 미팅이 아니라 저기 그 뭐냐 중요하신 분이랑 미팅이 잡혔어 가지고, 예. 와, 우리 또 퓨마니 또 아이고 구십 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아, 우리 또 퓨마니 또 구십 개 고맙습니다. 음. 아, 그래, 여기서 여기 셋톱박스 중계되는데 화질 엄청 좋은데 여기서 중계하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내 방 시청자분들도 같이 볼 건데 그러면 적어도 한 이천 명 정도 보지 않을까? 음. 왜냐면 내 방 화질 진짜 좋아. 어, 내 방 화질 진짜 좋아가지고 괜찮거든. 야, 봉준아, 다음 주 거 휴일 좀 땡겨 쓰지 마라고 하는데, 아니 그러면 내일 그냥 쉬는 거라고 하면은 가만 안 놔둘걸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지. 내일은 좀 약간 시간 오래 걸리는데. 음. 그럼 어쩔 수 없지 진짜로. 예? 그냥 쉬어라고요? 아니 아니요. 근데 저 요즘 방송 재밌어서 제가 그냥 쓰고 싶어서 쓰고 가는 거예요. 예, 괜찮아요. 그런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오케이, 됐어. 오, 다 됐나요? 오케이. 어, 왜요, 왜요, 왜요? 왜, 왜, 왜?
향기 유지 아니죠, 이거?
향기 유지인데? 향기 유지 아니야? 향기 유지야. 왜, 왜? 향기 유지 하면 안 돼?
향기가 배이지 않을까요?
아.
먹어보겠습니다. 음, 안 배웠어, 안 배웠어.
어, 안 배요.
예.
그냥 넣어, 그냥.
아, 아니다.
왜?
좀 먹는다.
난다고? 향기가? 그래? 존나 월클이네. 기다려봐. 향기 안 배이는 휴지가 있나?
아, 형님들 진짜 배입니다. 예, 진짜 배입니다. 아, 진짜 배웠습니다. 예.
아, 여기 있다.
됐다.
각, 각 휴지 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그거 기름 뺐으니까.
아, 그대로 가면 돼?
예.
어.
형님 켰습니까, 형님? 어. 오케이, 형님들. 거포 형님 지금 방송 켰거든요, 형님들. 거포 형님 지금 방송 켰는데, 거포 형님 방송으로 넘어와 주세요. 바로 배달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잠시 지금 가, 잠시 지금 가지고 가지고 갈게.
예. 아니, 형님, 저기 그 뭐냐, 뭐 형님, 귀신 이런 거 무서워합니까, 형님?
음. 어, 막상 보면 안 무서워하지.
어, 형님 그럼 흉가 이런 데 뭐 혼자서 갔다 올 수 있습니까, 형님?
오, 니랑 같이?
아니, 혼자요, 혼자.
혼자서.
예.
근데, 그, 흉가라는 게 요즘에는 그렇게 크게 재미가 없더라고.
그치. 그러니까 이제 형님이 이제 어디까지 이제 겁이 없을 수 있냐.
오.
어디까지 겁이 있을 수 있나, 이렇게.
근데 봉준아, 형님이 딴 건 다 하겠는데 그걸 왜 못하는 거나?
예, 형님. 왜, 형님?
뭐가 씌일까봐.
음.
나는 애기 아빠잖아.
아이고, 형님, 그게 좋은 거네요, 형님.
아니, 나는 애기 아빠라니까?
아이고, 참.
애기 아빠인데 걔, 그냥 뭐가 씌이고 괜히 내 때문에 우리 아들이 좀 그리 될까봐, 잘못될까봐 내 그런 게 무서워서 그런 거지.
음, 그게 좋은 겁니다, 형님.
음, 아이, 절대 여러분 민특기도 아니고, 지금 계속적으로 팬가입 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형님, 말 돌리지 마시고, 그게 좋은 겁니다, 형님.
음, 알겠다. 어, 나는 진짜 그것만 안 할 거야. 내가,
아, 이 형이 귀신을 무서워하구나.
아니, 안 무서워한다.
아, 그랬구나. 아, 몰랐네.
어, 처음 집에 들어갔는데 누가 이렇게 하더라고.
어. 누가?
검은색 옷이.
아, 뭔 소리야, 씨.
아니, 진짜로.
<laughs> 뭔 검은색 옷이 이렇게.
어, 그 안 갔거든, 꿈에서. 두 번째는 이제 천사 같이 생긴 사람이 이래 하더라고. 어, 아니, 안 갔기도 안 갔기도 이랬거든. 근데 그 사람이 뒤로 딱 돌아와서 가는데 악마였어.
아, 뭔 소리야, 뭔, 지금. 아, 진짜.
아, 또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쫄복이 아니고 여러분들, 저는 좀 미신 이런 건 잘 안 믿는데, 아, 근데 좀 그런 건 싫더라고요.
아, 좀 약간 귀신 이런 건 싫어하시는구나.
예, 그게 무서워서가 아니고, 진짜 저 혼자 했으면 여러분들, 저 공동묘지 이런 데 가서 여러분들 자고 이랬어요, 옛날에.
아.
우리 때는 술 먹으면 이제 진짜 남자가 뭐냐, 야, 임마! 이러면서, 어, 여기 어디다! 이러면서, 그런 게 우리 때는 그거였거든요. 아, 좀, 애기 아빠 되면 좀 쫄고 무서워지고 그런 게 있어요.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야,
누구 건지, 누구 뭐가 어, 이게 오른쪽 많은 게 이게 어.
아, 또 여러분들, 천사계 유도 아닙니다. 놀랬네요, 제가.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하, 이 고독사원이 어떻게 살고 있을지 참, 진짜, 아유.